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하루를 잘 보내셨나요? 자, 오늘 저녁 9시, 네, 9시에 살짝 제가 한번 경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는 제가 작은 사이즈를 판매를 하였는데, 근데 경매는 큰 사이즈, 지난번에 경매했을 때 다들 받아보시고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이 사는 기준보다 조금 사이즈를 큰 걸로 제가 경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아이들, 요런 아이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구경하는 것도 재미가 있거든요. 제가 이번에는 어느 것을 딱 한 거는 없고요. 제가 이제 그때그때 경매할 때마다 느낌 있는 아이들 그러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것이 나올런지는 저도 사실은 잘 몰라요. 잘 모르기 때문에. 근데 아는 거는 약간 좀 큰 사이즈 제가 좀 한다는 거, 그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만난 저녁 드시고요. 자, 이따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고맙습니다.